워낙 빠른 정찰과 초반에 날비리 판을 치면 당하는 입장에서 정말 맵을 삭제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 수는 있겠지만 내가 그런 것들을 해볼 수 있잖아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자, 테란해주세요. 아, 아, 초보. 일단 가보죠. 자, 갑시다. 그런 거 뭐.
부족합니다.
아, 당연, 아, 당연하죠. 아, 시청자 상대로. 아, 제가 왜 그런 거래요. 아, 당한 사람 잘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면 안녕하세요. 어? 설마, 설마 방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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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소리 꺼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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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아. 자, 좋구요. 시청자분이라고 해서 안 봐줍니다. 치다가 가스파. 그럼 나는 오천이고 상대방은 사천구백구십이야. 나이스. 요걸로 만족 못하죠. 자, 미네랄 파요. 만족 못합니다. 아! 가스, 예, 다시 가스파. 이런 거예요. 그럼 상대방은 사천구백팔십사. 어떻습니까? 이게 스타크래프트예요. 가스 십육 차이. 아주 큰 차이죠? 뭐 전진 barrack이야? 자, 그럼 zealot 하나 찍, 찍어줍니다. 전진 barrack일 수 있으니까.
아군 전사들이
미네랄 또 팠죠? 가스 또 파. 가스 또 파. 아하! 상대방이 보면 어떤 기분이 되냐면, 뭐 저런 인간이 다 있냐? 어, 절대 안 되죠? 아! 화난 거 아니죠? 아, 근데 이게 이 맵의 재미예요. 시청자들 상대로 해서 독하게 게임하는 게 나의 컨텐츠야.
지독하네요.
형 양아치였어요. 어, 있는 사람 구취. 너무 세게 안 할게요. 근데 여러분, 이게 노매너예요? 이클립스는 원래 이런 재미로 하는 거 아니야? 억울하면 강해져. 억강이야, 억강. 억울하면 강해지세요, 여러분. 요것도 가볍게 갑니다.
미네랄이
아우, 건물 지어지는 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억울하면 강해져라. 그리고 살짝 가스 한번 지어볼까요? 여러분, 살짝 해서 돌아서 바로 가서 열한 시 간 다음에 가스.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probe로 뭐 해야죠? 에스씨브이 작살내야죠. 자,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스 못 파게. 이제 가스 못 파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스 못 파게만 막아도 이득이죠? 이게 괴로운 겁니다, 여러분. 한 대만 쳐도 이득. 이러면 가서 미치죠? 이게 이클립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또 구독 취소 아니죠? 근데 억울하면 강해져야 돼요. 나와봐. 어, 나, 나 시청자 상대로 하면 되게 잘한다. 자, 여러분, 여기서 몰래 건물 같은 거 할 수 있습니다. 민심이 뭐 안 좋진 않죠, 지금 딱히. 아이! 어, 나이스 플레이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왜 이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잘하시네. 하지만 너무 잘 막았죠? 뭐야, 이걸 못 뚫는다고? 멀티도 못 깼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게 멀티도 안 깨진다고요? 아, 우리 시청자분들도 보통이 아니네. 여기서 캐논의 테크를 타도, 상대방이 테크를 타도 그 토스가 매우 유리한 상황.
갈게요. 갈게요, 선생님. 들어. 잠깐. 들어갑니다, 선생님. 잠깐. 잠깐. 스캔 뿌리면 뒤로 빼고요. 하나 더 갑니다. 한 분 더 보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드렸죠. 이 맵은 초반이 약한 자가 버틸 수가 없는 맵이야. 아, 여러분 구독 취소라뇨. 배움이 있으니까 오히려 좋아하겠죠. 우리 지신 분들은 어때요? 감상평을 채팅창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드래곤 먹을 때 이기는 줄 알았는데 졌네요. 어때요? 클래스가 느껴졌어요? 물어보는 거예요. 괜찮겠냐라고. 오케이. 힘내서 화이팅. 근성으로. 또 어떻게 패지? 공지까지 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아, 아, 이렇게 매너가 좋으신 분들이라 뭐 장난을 못 치겠네요. 아, 역시 우리 시청자분들은 매너도 좋아. 어, 해, 해, 해. 잘했어. 나한테 가스러시를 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랬어? 나는 해도 되지만 여러분들은 안 돼. 나는 가스러시 괜찮지만 나한테 하는 건 안 돼. 근데 게임은 그런 거예요. 원래 약간 얍삽하게 나는 되는데 상대방은 안 돼. 화낼 필요 없습니다. 어, 이분이 선을 좀 넘으시네요. 이러면 저 김정민 안 참아요. 그러니까 앞마당만 깨겠다라는 거예요. 앞마당만. 제가 안 참아요 이러면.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저, 그래서 시청자를 상대로 해서 치즈러시를 할까? 전 합니다. 자, 요거죠? <laughs> 아, 이거 내가 좀 너무한 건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응, 고쳐버려. 야, 나머지는 일로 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도 탈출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스타 너무 재밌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 탈출했어, 여러분.
부속 건물 완성.
어, 리버 아니고 힘싸움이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때요, 여러분? 볼맛은 나잖아요, 빌드가, 그죠? 갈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막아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막을 수 있나? 스캔은 모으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메딕 붙어야지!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방일업입니다. 오호!
상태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러분, 언덕 먹어버렸습니다. 킹덕.
호출하신 분,
마린은 소형이라 잘 들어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어요.
업그레이드.
뚫어봐! 아, 저항이 거세지가 않네요. 그렇게 채팅창에 채팅에 칭찬은 별로 없네요.
필요하십니까?
뭔가 서운하네요. 우리 시청자분들끼리 깐부매진 거예요? 아니죠? 나 왕따 아니지? 아, 여러분, 저는 방을 팠고 님들이 들어온 거잖아요. 내가 잘할지 못할지 어떻게 알아? 내가 잘하는 사람 들어오라 그랬잖아. 잘하는 사람 들어오라 그랬잖아. 근데 내가 이기는 걸 어떡해. 아, 아, 진짜로.